수험자 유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문제에서 파일명을 지정을 하고 있어요. 수험번호 8자리 빼기 이름 빼기 문제번호 이렇게 입력을 공백 없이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되고요. 답안 폴더는 내 PC 안에 문서 안에 GTQ 폴더 안에 저장을 해야 되고요. JPG 파일과 PSD 파일 두 가지 포맷으로 저장해야 하며 JPG 파일과 PSD 파일의 내용이 서로 다를 경우는 0점 처리됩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총 8개의 파일이 생길 거고요. 그 8개 파일을 서로 다르지 않게 저장을 해서 전송하셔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저장과 답안 전송을 하셔도 되고요. 꼭 마지막에 답안 전송을 한 번만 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주기적으로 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작업 인터페이스 화면 설정과 관련한 거는 시험 시간 내에 진행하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시험 시작 전에는 작업 환경을 바꾼다든가 하는 부분은 불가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한 이미지 소스는 내 PC 안에, 문서 안에, GTQ 폴더 안에, 이미지 폴더 안에 있는 그림 원본 파일을 사용하여 답안을 작성하고 최종 답안을 내 PC의 문서 안에 GTQ에 저장을 해서 답안을 전송하셔야 됩니다. 모든 작업의 단위는 픽셀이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문제에 서체에 관련된 내용이 없을 경우는 한글은 굴림이나 돋움체, 영문은 Arial 폰트를 기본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모드는 별도의 조건이 없을 시에는 RGB 8비트가 가장 기본 형태입니다. 모든 답안의 해상도는 72픽셀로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